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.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제가 바로 전에 좀 전에 이제 내보냈던 화이트 그리니 분갈이 다음에 제가 또 분갈이를 몇 개 했고요. 자, 화이트 그리니는 제가 이렇게 손질을 다 해놨답니다. 뿌리가 길고 깊었던 아이인데 깔끔하게 이렇게 분갈이를 했는데요. 제가 화이트 그리니 편에서 가을 분갈이만 말씀드리고 뿌리를 제거하는 것만 말씀드렸는데요. 만약에 화이트 그리니를 봄에 분갈이를 하신다면 봄 분갈이 때는 뿌리를 이렇게 자르시는 것보다는 그냥 있는 대로 옮겨 심으시는 걸 권해드리고요. 화이트 그리니를 만약 봄에 분갈이를 하신다면 봄 분갈이는 조금 일찍 하시는 게 좋다고 느껴져요. 2월에서 3월 사이에 해주시고요. 4월, 5월로 만약에 좀 늦어지는 거라면 화분에 있는 흙을 뿌리를 노출시키지 않고 그대로 분갈이 하시는 게 좋고요. 5월 이후에는 분갈이를 안 하고 그냥 놨다가 이렇게 8월 말 9월 가을에 해주시는 게 훨씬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이 화이트 그리니는 그 동형식물이고 동형다육이고 여름에 뿌리가 뜨거운 데 노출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화분에 들어갔을 때 뿌리 활성화가 잘 안 되고 그대로 머물다가 여름을 잘 놔주면 좋은데 고온 다습한 우리 기온에 적응을 못하고 여름에 썩거나 고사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화이트 그리니는 봄 분갈이 일찍 해주시고요. 뿌리 안 자르고 그냥 분채 옮겨주시는 게 좋고요. 가을 분갈이는 반대로 이렇게 뿌리를 깔끔하게 잘라서 박박 긁어내시고 새 뿌리를 받아갖고 해주시는 게 건강하게 클 수 있다라는 말씀드리고요. 제가 작년에도 보여드렸던 아이들 이렇게 팍팍 긁어서 작년에도 제가 뿌리 내려서 심는 거 보여드렸고, 풀베르란타 목대 이만한 아이 한 달 말려서 심었고 지금 잘 자라고 있죠. 아직 풀베르란타 분갈이 시작은 안 했고요. 그 아이도 이제 며칠 있다가 분갈이를 할 예정이고, 뿌리 제거하고 또 한 달 정도 말렸다가 심어줄 생각이고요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라꾸분에다가 저희가 오늘 수요일이고요. 저녁 8시, 7시 반에서 8시에 라꾸를 이제 공구를 합니다. 근데 여기 지금 보이는 아이들은 라꾸 화분이에요. 보이시죠? 요 라꾸 화분은 블랙에 약간 붉은기가 도는 요런 아이고요. 요 위에 심어진 아이는 말간이라는 아이입니다. 굉장히 작죠? 예, 근데 말간도 제가 받아가지고 좀 한 일주일 이상 말렸어요. 근데 이 아이는 뿌리도 크지 않아요. 그리고 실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작은 아이예요. 근데 저는 화분은 살짝 이렇게 큰 아이를 해줬고요. 이 라꾸분은 워낙에 물 마름이 좋아서 화분이 이렇게 살짝 큰 듯 해도 물을 다른 화분보다 흡수가 빠르고 빨리 물이 말라버리기 때문에 집이 살짝, 왜냐면 저는 이제 키핑장에 갖다 둘 아이잖아요. 키핑장을 매일 가질 못하고 5, 6일 또는 일주일 단위로 가기 때문에 화분을 좀 살짝 크게 썼답니다. 이게 라쿠 화분이에요. 라쿠 화분. 네, 조금 큰 사이즈인데 말간은 요 정도 만약에 그 아이라면 여기 보이는 콩분 정도, 뭐 요 정도 심어줘도 네, 크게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저는 이제 라쿠가 물마름이 좋고 또 이 아이가 지금 저는 또 한 일주일 단위로 볼 아이기 때문에 요 정도 사이즈를 심어줬고요. 말간은 지금 뿌리가 가느다란 실뿌리 두 개밖에 없어요. 한 일주일 말렸다 제가 여기 오늘 심었고, 이 아이들이 이렇게 움직일 때 움직이면 실질 뿌리가 났지만 안정이 안 되고 고정이 안 되고 뿌리를 못 내리고 자꾸 움직이죠. 그래서 분갈이를 하고 이렇게 예쁜 토끼꼬지로, 네, 토끼꼬지로 이렇게 안정을 시켜줬어요. 그래서 내기퉁이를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설령 우리가 조금 이렇게 움직이더라도 말간이 움직이지 않아서 빨리 자리 잡는 데 도움이 되라고 이렇게 심어줬고요. 그 다음에 또 제가 주피터입니다. 예, 주피터도 이렇게 심어서 이 아이도 지금 뿌리가 이렇게 크지 않아요. 활성화되어 있는 뿌리가 아니고 아주 가는 뿌리고, 또 이 아이는 밑에 조그마한 요만한 자구도 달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 역시 이렇게 락구분에 심어줬고요. 이렇게 네 귀퉁이 고정을 해줬답니다. 그러면 저희가 설령 이게 이동할 때도 안정적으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뿌리가 나서 안착을 할 때 도움이 되라고 이렇게 해줬고, 이 아이도 화분은 이 아이는 좀 사이즈가 맞죠. 주피터는 좀 더 이제 키우고, 네, 번식도 하고 요래야 되고, 지금 이때 자구가 달렸기 때문에 살짝 커도 되는데 또 너무 크면 안 어울리니까 지금은 딱 맞게 해줬고, 뿌리 내리고 자구가 성장을 하면 그때 조금 더 큰 화분에 또 옮겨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오늘도 이 아이도 라꾸 해줬고요. 또 이 아이도 한번 볼까요? 네, 이 아이는 지금 라꾸분이고요. 이 아이는 여기 지금 립톱스를 이렇게 5아이 앉혀줬어요. 네, 워낙에 짱짱한 아이들이라 이렇게 해줬고, 내년에 이제 꽃도 피고 몸집을 늘리면 그때 뭐 요 집이 작다 그러면 또 분리를 시켜서 하나씩 분가를 시키든가, 아니면 또 요대로 또 그냥 몸집을 키우는 걸 한번 보든가. 네, 1년에 한 번 정도 분갈이는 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립톱이 보여드렸고요.
네, 오늘 또 이 아이는 지금 읍내분이죠. 네, 읍내분에다가 글램핑크. 지금 글램핑크는 농장에서 키워가지고 판매하는 걸 사온 아이거든요. 저희 방에서 오늘 공구하는 아이인데, 이러다 보니까 이 아이는 지금 살짝 물을 좀 많이 먹었거든요. 그래서 화분을 조금 작은 듯하게 해줬고요. 글램핑크가 이렇게 물을 많이 먹은 듯 해도 실질도 뽑아보니까 목대가 꽤 굵어요. 예, 목대가 있는 아이인데 조금 작은 분에 심어서 졸이듯이 키우면 얼굴을 좀 줄이면서 색은 내면서 이렇게 예뻐지죠. 다육이는 큰 화분에 심으면 얼굴이 커지고 많이 이제 성장을 하고요. 조금 작은 화분에 심으면 작은 듯하게 크면서 또 이렇게 다져진답니다. 지금 글램핑크가 색깔이 요런 색인데 이 아이가 지금 찬바람 나는 가을이 되면 지금보다 훨씬 또 짙은 붉은 빛을 내는 그런 예쁜 다육이랍니다. 네, 이 아이는 또 읍내분인데요. 읍내분에다가 제가 살짝 화이트 그린이 요렇게, 화이트 그리니도 늘 말씀드리지만 화분은 살짝 큰데 쓰는 게 좋고요. 상토 비율 살짝 더 높은 게 좋습니다. 그래야 분지를 하고 몸집을 키우고 이렇게 자기 세력을 키울 때 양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화이트 그리니도 살짝 상토 비율 높은 데 심어주시는 게 더 좋고요. 이 아이도 저는 이제 뿌리를 완전 제거했기 때문에 밑으로 깊게 지지하는 역할이 없거든요. 위에 마사로만 지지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꼬지로 꽂아서 지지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줬답니다. 네, 오늘 수요일이고 저는 수요일마다 라꾸 공구를 여러분들한테 하고요. 제가 이제 영상으로 그동안 나왔던 라꾸 모두를 보여드릴 순 없지만 몇 아이 좀 예쁘다 하는 아이 보여드릴 거고요. 저희 밴드방 오시면 라꾸 화분 외에도 저기 다람쥐 화분 보이시나요? 네, 다람쥐 화분도 있고요. 네, 이런 신랑 신부, 그 다음에 이렇게 콩분입니다. 아주 작은 미니 콩분. 이런 콩분에다가도 다육이를 심어서 좀 작게 키우면 좀 전에 요 글램핑크처럼 자기의 몸집을 살짝 수분을 줄이면서 물은 들고 또 귀엽게 그렇게 예쁘게 자라는 모습을 우리가 또 볼 수 있죠. 네, 제가 또, 이 아이도 라꾸입니다. 붉은색도 지금 라꾸 화분이고, 네, 저희가 라꾸를 매주 나오는데요. 늘 똑같지 않고 나올 때마다 컨셉이 다릅니다. 지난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장미 컨셉을 했고요. 또 우리가 또 약간의 그 골동품인 빗살무늬 스타일도 또 한동안 했었고요. 또 올리블리 스타일도 있습니다. 올리블리 스타일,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다양하게 라꾸를 컨셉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, 그 다음에 원종이나 뭐 이런 대형 화분들, 대품들을 심을 수 있는 또 그런 아이들을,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방울복랑금이나 원종이 물 때문에 여름에 많이들 잃어버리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또 대품 낙구에다가는 원종이라든가 물에 약한 아이들, 뭐 스테이트금이라든가 또 살구미인금 같은 뭐 이렇게 합식, 이렇게 해서 심을 수 있는 이런 또 아이들도 있고요. 네, 이렇게 또 연두연두한 또 이런 화분도 있고요. 그래서 매주 수요일 그 제 밴드방으로 들어오시면 다양한 그 라꾸 화분을 여러분들이 함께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네, 밴드방 놀러 오시고요. 자, 오늘은 제가 분갈이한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네, 저는 오늘 저녁 7시 반에서 8시부터 여러분들과 한번 만나서 다양하게 예쁜 라꾸 만나보겠습니다.